예수께서 말씀하시니라. 나에게 가까이 있는 누구든지 불에 가까이 있는 것이요, 나에게 떨어져 있는 누구든지 그 나라와 떨어져 있느니라. 이 말씀 속에는 나가 두 번 나오는데, 처음 나오는 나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두 번째 나오는 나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. 처음 나오는 나 예수는 율법의 대표로서 구원의 표이며 육신의 생각을 태우는 성령의 불로 온 말씀입니다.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9절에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라고 하셨고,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고 하셨습니다. 이 불에 의하여 우리의 겉사람, 육신의 생각이 모두 타버려야 합니다. 이 과정에 대해 마태복음 3장 12절에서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라고 하셨습니다. 그 과정은 하나님의 심판, 의의 실현, 궁극적인 구원의 과정이기 때문에 누구도 피할 수 없고 고통스럽기도 합니다. 그러나 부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길이기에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반면 두 번째 나는 그리스도로 육이 타고 나오는 깨달음이며 육신의 생각이 죽고 깨달아진 진리의 말씀입니다. 따라서 이 그리스도인 나와는 절대로 떨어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이 하나됨의 모습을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만약 그 그리스도와 떨어져 있다면 여전히 육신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자로서 그리스도가 주인이신 하늘나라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.